오늘은 요한일서 오 장 육 절로 십이 절의 말씀 가운데에 삼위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하나님께서 친히 증언하신 것을 깨달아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증언하는 이가 셋이라 곧 성령과 물과 피라 이 셋이 합하여 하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은 구원의 뜻을 가지시고 계획하신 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라 선언하사 성령으로 확증케 하고 계십니다. 구원은 인간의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서 시작되었음을 말씀하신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다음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의 성취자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보냄받은 예수 그리스도는 그 피로 죄인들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십자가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못하던 죄에서 속죄하여 주셔 해방시키시어서 자유한 삶을 의롭게 살아가는 구원을 이루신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속죄의 결정적인 일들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증거되신 것을 우리는 깨닫도록 성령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성령 하나님은 구원의 증언자이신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성령은 진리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로 속죄하시는 분임을 믿도록 마음에 임하여 구원하심을 증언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확증케 하는 믿음을 주신 분이십니다. 이같이 아버지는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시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으로 믿게 하시는 마음을 확증케 주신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세 분 하나님은 하나가 되시어 구원이 성취하시는 곧 하나님 생명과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신 세 분이시며 하나이신 분이신 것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아들을 가진 자는 하나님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아들을 믿음으로 받은 자에게만 있습니다. 구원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구원의 확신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확신을 성령이 주시는 믿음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심령을 혼돈케 하며 방황케 하는 것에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의 분명한 믿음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을 깨닫고 그 하나님 생명은 지금 우리 안에 성령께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도록 역사하고 있음을 깨닫고 기쁘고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승리 생활이 되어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아들을 보내주시고 십자가로 구원을 이루시며 성령으로 우리 안에 믿음을 갖고 증언해 주심을 감사, 감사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성령으로 확신하며 의롭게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사랑으로 기쁘고 즐거워하며 감사로 천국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받으셨나요? 여러분의 삶이 말씀과 기도로 풍성해지길 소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전하는 삶으로 승리하세요.